네?
멋있다고요.
넘어갑시다. 자, 어, 오집 앨범에 수록된 백만 번째 환생에 이어서 어, 요즘과 잘 어울리는 노래죠.
네.
추운 날씨에 맞는 노래인 것 같습니다. 겨울편지 들려드렸고요. 어, 앞서 이번 제 음반에 참여해준 후배 가수분들의 영상이 짧게 나왔죠? 네. 미리 알고 웃으시는 분들은 범칙금이에요. 웃으시는 겁니다. 자, 뭐 너무 짧아 아쉽다거나 어, 저 멋진 후배분들의 노래가 궁금하신 분들은 얼마 전 발매된 제 신보를 통해 감상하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나저나 여러분들 손편지 자주 쓰세요?
아니요.
자, 일 층 분들부터 의견을 수렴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주 쓰세요?
아니요.
이 층 분들은요? 안 해요. 네, 삼 층 분들. 잘하셨습니다. 너무너무 잘하셨고요. 그 요즘에는 참 뭐 문자나 이메일이나 여러 가지 소통의 방법들이 너무 많아서 손편지의 기능을 대신하고 있지 않아요. 그래서 쓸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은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편지가 애틋한 이유가 있죠.
네.
무엇일까요?
정성.
청소 아니요.
아, 정성.
예, 그렇습니다. 바로 정성입니다. 정성. 예, 맞습니다. 아무래도 뭐 말로 다 전할 수 없는 것들을 음, 전하지 못할 얘기들을 편지에 담기 때문이 아닐까 싶습니다. 특히 좀 참 우리나라 사람들 사랑한다, 미안하다, 고맙다는 말 많이 인색한 편이잖아요.
네.
그죠? 어, 여러분들 사랑한다고 말할 수 있을 때 그 상대에게 수백, 수만 번 말씀하시는 것이 옳은 것 같습니다. 그 말이 겨울편지 가사처럼 붙이지 못하는 편지가 되면 얼마나 아쉽겠어요. 그죠?
네.
네.
한국 사람들 하면 또 가장 내놓을 수 있는 게
정. 제발.
아니요. 아유, 한국 사람들 하면 가장 내세울 수 있는 게 예나 지금이나 정일 것입니다. 예, 정. 다른 나라에는 없다고 하죠. 정이라는 문화가. 근데 요즘 대한민국 참 뉴스 보면 정은커녕 아 무섭습니다. 점점 세상이 각박해지는 것 같아서 너무 안타까운데요. 그래도 아직은 희망은 있습니다. 살만한 세상이라는 걸 느낄 수 있도록 여기 모이신 여러분들만큼이라도 어, 우리끼리 잘 만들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그럼 저는 세상에 일조할 수 있는 게 한 가지 있습니다. 바로 노래죠. 예. 여러분들께 또 다음 곡 어, 들려드리겠습니다.